알려드립니다. 리디안 의원도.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지방줄기세포입니다. 지방줄기세포는 지방세포, 연골세포, 뼈세포, 근육세포, 신경세포, 다양한 세포로 분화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지방흡입술과 같은 이 간단한 방법으로 비교적 이렇게 큰 양의 지방조직에서 줄기세포를 추출을 할 수 있습니다. 자가지방줄기세포를 이용한 이 치료는요, 면역 거부 반응의 위험이 굉장히 별로 없어요. 그리고 조직 손상이라던가 골관절 재생, 아니면 뭐 심혈관에 문제가 있다던가 신경에 어디에 손상이 됐다던가 여러 가지 치료에 저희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항염증 작용을 통해서 이게 염증성 질환이 있을 때에도 치료를 하면 도움이 됩니다. 현재 여러 회사에서 아토피 피부염, 류마티스 관절염, 루게릭병, 난치성 질환에 대해서 치료제를 열심히 개발을 하고 있어요. 이때 이용되는 이 줄기세포가 중간엽 줄기세포인데요. 그 원천 중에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지방입니다. 2005년부터 이런 치료들을 굉장히 많이 해왔습니다. 한 20년 됐네요. 줄기세포들을 여러 방면에 치료를 해봤는데 이런 질환들이 더 좋더라라는 이런 데이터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세포 외에 소세포체 또는 뭐 이렇게 사이토카인 이런 것들이 분비를 하게 되기 때문에 이 주변 세포와 조직의 재생을 이렇게 촉진해 가지고 다른 줄기세포 원천과 이렇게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안전하고요. 부작용이 적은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지방줄기세포 기반 이 치료법은요, 굉장히 상용화가 많이 되고 있다라는 소식들을 듣습니다. 미래 의료 기술 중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방줄기세포 추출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특수한 cannula가 있어요. 이렇게 cannula는 이렇게 관을 말합니다. 관이 있는데 앞에 구멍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한쪽에서는 음압이 가해집니다. 그거를 뭐 주사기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음압하는 기계를 통해서 하게 됩니다. 통은 복부, 배살 많으니까 아니면 허벅지 이런 곳에서 지방을 뽑아냅니다. 지방을 뽑아낸 다음에 생리식염수로 잘 세척을 해가지고 혈액이라든가 아니면 마취제, 뭐 불순물 이런 거 다 제거하고요. 세척된 지방 조직에다가 콜라겐 분해 효소를 첨가를 해가지고 세포의 기질을 분해를 하고 지방세포하고 줄기세포하고 분리를 시켜요. 이렇게 효소를 처리한 지방 조직을 원심 분리를 한 다음에 이 밑에서 채취한 세포층이 지방 줄기세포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이걸 뭐 영어로는 SVF라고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저희 리디안에서는 이 모든 과정을 사람이 하지 않아요. 자동화된 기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을 이렇게 넣으면 자기 혼자 이렇게 돌다가 나중에 지방세포만 뿅 하고 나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수작업으로 하는 거에 의한 적고 많음이 굉장히 적어지고 지방줄기세포를 훨씬 더 많이 추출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방줄기세포를 수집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배양을 할 수도 있죠. 보통은 몸하고 비슷한 37도, 그 다음에 CO2를 한 5%에 증식을 하게 됩니다. 배양된 세포의 특징을 확인을 하기 위해서 flow cytometry라고 해가지고 줄기세포가 얼마나 있는지 분석을 하는 그런 방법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준비된 이 세포를 환자에게 이식을 하죠. 그렇게 되면 세포의 농축, 재분리, 추가적인 배양 이런 과정들을 포함할 수 있어요. 배양을 하는 걸 지금까지는 보통 일본에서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첨단 재생법을 국회에서 올 2월에 바꿨어요. 그래서 내년 2월부터는 배양하에서 주사를 맞는 것이 가능한 현실이 되었습니다. 물론 아무 곳에서나 치료를 받으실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첨단 재생의료기관이라는 곳에서만 시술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첨단 재생의료기관은 이게 보건복지부에서 인증을 해주는 그런 기관이에요. 뭘 인증을 해주느냐? 굉장히 깨끗하게 굉장히 좋은 시설에서 줄기세포를 채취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판단되는 병원에만 엄격한 그런 검사를 통해서 선정을 해서 해줍니다. 거의 대학병원만 되었었는데 알려드립니다. 리디안 의원도 첨단 재생의료기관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빰빠라빰. 오늘은 이렇게 지방줄기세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놀라운 세포들이 어떻게 우리 건강을 지키고 또 다양한 치료에 사용되었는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그래도 기본 지식이기 때문에 한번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뭐 궁금한 점이나 다른 주제로 또 알고 싶으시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